니혼 게이자이 신문은 19일 일본 정부가 2030년까지 5G 이동통신보다 10배 이상 빠른 6G 통신을 구축하기 위해 고노카미 마코토 도쿄대 총장을 좌장으로 하는 관민연구회를 발족한다고 보도했습니다. 5G 서비스에서 한국보다 1년 늦은 일본의 추격이 시작된 것입니다. 주요 참여업체는 일본의 대표 이동통신업체 NTT와 전자업체 도시바입니다. 연구회는 오는 6월까지 6G의 성능 목표와 정책 지원 등이 포함된 종합 전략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일본 정부의 이번 발표에 앞서 기업들은 지난해 이미 6G 개발을 위해 뭉쳤습니다. 소니와 NTT 그리고 인텔은 지난해 10월 6G 이동통신 기술 개발을 위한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세계 회사는 금년 봄까지 미국의 6G 사업 추진을 위한 조직을 꾸릴 예정입니다. 이들의 목표는 차세대 통신에 적합한 첨단 반도체와 한 번 충전으로 1년 사용 가능한 스마트폰 개발도 포함됐습니다. 5G 이동통신 서비스 상용화가 1년도 채 안 된 상황에서 벌써부터 6G 기술 확보 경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6G는 5G를 이을 차세대 이동통신으로 오는 2030년쯤 상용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6G의 다운로드 속도는 5G보다 10배 이상 빠른 최대 초당 1TB를 구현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6G는 전송 속도가 빠른 만큼 전력 소모 또한 커서 칩 설계와 컴퓨팅 구조 기술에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미국 뉴욕대 이동통신 연구팀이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6G 기술의 핵심은 인간 두뇌 수준의 인공지능을 지원해 방대한 데이터를 빠른 속도로 처리하는 것입니다. 2036년까지 인간 두뇌 수준의 계산력을 가진 스마트폰을 약 120만 원에 구입할 수 있는데 6G가 이를 가능하게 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뉴욕대 연구팀은 테라헤르츠 주파수는 인간이 인식하는 원격 이동통신을 위한 실시간 계산을 제공하는 첫 번째 대역이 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6G 기술 확보 경쟁에서 가장 적극적으로 나서는 국가는 역시 중국입니다. 중국 정부는 지난해 말 2020년까지 6G 이동통신 기술 연구 개발을 시작한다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런정페이 화웨이 회장은 지난해 9월 미국 CNBC와의 인터뷰에서 화웨이는 5G와 6G를 병행하고 있으며 6G 연구는 오래전부터 시작됐다고 말했습니다. 국내 대기업들도 6G 기술 확보를 위해 관련 조직을 만들고 파트너와 공동 연구를 추진 중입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상반기 완제품 통합 연구 조직인 삼성 리서치에 차세대 통신 연구센터를 신설했습니다. 6G 연구팀을 비롯해 선행 솔루션팀과 표준 연구팀을 구성해 6G 시대에 대응한다는 전략입니다. 이상 광화문비즈통신이었습니다.